안녕하세요. 별쌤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조금 아까 저희 둘째 아들하고 중학교 1학년이에요. 근데 둘째 아들하고 좀 얘기한 부분을 좀 나눠보려고 해요. 둘째 아들이 오늘 와서 그러더라고요. 도덕 시간에 너무 자기는 맨날 젠더, 그리고 성차별, 성평등, 인권 이런 것만 배운대요. 그래서 도덕 선생님이 이제 솔직히 너 도덕 시간에 대해서 어땠는지 써라 이렇게 <laughs> 써서 저는 도덕 시간에 배울 게 너무 없었습니다. 이렇게 썼다고 하더라고요. <laughs> 도덕 선생님께 그 이제 내용을 보내서 도덕 선생님 읽으시면은 자기 내신이 좀 깎이지 않을까 엄청 걱정을 하더라고요. 근데 사실 이게 지금 우리나라 그 학생들의 현실이에요. 인권교육, 젠더교육, 젠더라는 게 젠더 감수성 이걸 너무 강요하니까 저희 아들은 굉장히 거부반응을 많이 느끼더라고요. 엄마, 왜 여자만 그렇게 존중하라고 자꾸 얘기해? 지금은 사실 여성을 존중하는 시대를 넘어서 너무 여자를 존중하라 그러는 게 참 이해가 안 간다고, 사실 성차별이 더 일어나는 것 같다고 이런 얘기들을 저한테 해요. 근데 제가 봐도 지금 저는 아들만 둘 키워서 아들을 가진 엄마로서 느낀다기보다도 사실 저는 여자로서 자라온 세월 동안 여성 성차별에 대해서 저희는 사실 많이 어렸을 때 느꼈던 부분이 있는 세대예요. 제가 70년대 사람이니까 저희 어렸을 때는 사실 여성에 대한 차별이 있었죠. 근데 지금 와서 보면은 여성 전용 주차장 생기고, 그죠? 그리고 여성의 그 권리를 굉장히 많이 주장을 해요. 또 더군다나 여성이 말하는 게 갑이 되는, 그러니까 지금 얼마 전에도 여자가 일관된 주장을 했다라고 해서 실형이 선고된 그 곰탕집 성추행 사건을 보게 되면 참 우려가 좀 되는 부분도 사실 저는 여자이지만 있어요. 제가 이제 아들들한테 그래서 교육을 그렇게 시켜요. 만약에 너희가 여자아이가 원해서 어떤 스킨십이나 이런 걸 했다고 해도 그 여자가 만약에 그 다음날 갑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얘가 나를 성추행했다, 성폭행했다 이렇게 만약에 하게 되면 지금 여자의 말을 듣는 시대이기 때문에 남자인 너희가 정말 더 조심해야 된다. 남자아이의 성교육을 이렇게 시켜야 되는 시대가 왔어요. 예전에는 여자아이들한테 제가 이제 어렸을 때는 교육을 그렇게 받았죠. 저희 아빠는 남자는 다 늑대다. 절대로 조심해야 된다. <laughs> 가까이 가지 마라. 이런 교육을 받았지만 지금 사실 남자아이들한테 그렇게 교육을 해야 되는 시대예요. 여자와 가까이 가지 마라. 왜냐면 너가 너가 피해자가 될 수 있는 상황이다. 너가 사실 여자아이가 자기 마음이 바뀌어서 나는 성추행을 당했다라고 하면 사실 이 부분이 그렇게 될 수 있는 부분이다. 이게 사실 되게 상반된 논리예요. 성추행을 당한 입장에서 내가 성추행을 당했다라고 할 수도 있지만 제가 이제 아이들을 키우는 입장에서는 또 완전 반대되는 논리가 되는 부분이거든요. 근데 지금 학교에서는 무조건적인 여성 인권에 대해서 또 성평등이라고 외치지만 어떻게 보면 여성 우위의 그런 논리로 지금 접근을 하고 있잖아요. <clears throat> 실례로 제가 아는 지인이 그 캐나다에 있어요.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에서도 제가 제 지인의 포경수술에 대해서, 지인의 아들의 포경수술에 대해서 얘기했었죠. 저도 그때 깜짝 놀랐던 일이기 때문에 제가 그 정보를 공유하고자 올렸는데 호불호가 많이 갈리시더라고요. 뭐 그거는 저는 사실을 올린 거니까 뭐 별다르게 할 말이 없어요. 뭐 맞다 아니다는 주변에 그러면은 캐나다에 사는 학생들한테 물어보시면 알 거예요. 근데 캐나다에 사는 제 지인이 그래요. 캐나다는 첫 번째 1순위가 여자. 아니, 죄송해요. 1순위가 어린이, 어린아이. 그 다음에 2순위가 여자. 그 다음에 3순위가 강아지래요. 그리고 4순위가 남자. 이런 사회가 지금 캐나다 사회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게 인권교육이 아주 정말 잘 이루어진 나라에서 지금 그런 순위로 지금 어떤 존중감 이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. 우리나라도 지금 그렇게 되고 있지 않나요? 제가 사실 참 우려가 돼요. 아들들을 키우는 입장에서도 우려가 되고, 또 우리 아이들이 자라나는 시대는 아마 지금보다 훨씬 더 할 텐데 얘네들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되나 라는 부분 때문에 얼마 전에도 제가 며칠 전에도 아이들과 성교육을 할 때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. 성교육을. 너희는 조심해라 라는 부분으로 성교육을 하게 돼요. 아들들한테. 어떻게든 얼마 전에 이제 제가 며칠 전에 김건모 씨 사건을 올렸었죠. 그게 그 여자가 뭐 술집 여잔데 왜 거기 당연히 뭐 일하러 갔으니까 그런 거는 감수해야 되지 않냐, 이게 왜 잘못됐다고 하냐면 남자들이 그런 데 가면 안 돼요. 거기서 성매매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불법이에요. 그죠? 그거를 성매매를 당연히 하러 간 거고, 그리고 그걸 뭐 그 술집에 들어온 여자를 성매매하는 게 당연하다. 이거는 정말 이상한 논리예요. 그리고 제가 아들들을 교육시키는 논리도 그거예요. 이유도 너네들이 조심해라 라는 부분들은 그런 부분들을 하지 말아라. 너가 너 자신을 지키고 그리고 죄로부터 네가 피해서 멀리 해라 라는 부분들로 제가 교육을 해요. 왜냐면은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런 죄에서 그런 자유로울 수 있나요? 술을 먹어라, 먹어도 된다. 그리고 네가 술을 네가 취하지 않을 정도만 마셔라 했다고 한들, 제가 보면은 술 먹는 자리에서 굉장히 친해지신 분들이 계속 그 술자리를 해요. 그리고 술자리를 하다가 어느 날 싸워요. <laughs> 그죠? 내가 솔직히 얘기하는데 뭐 우리 감정적으로 다 털자 막 이러다가 갑자기 막 서로 막 싸우더라고. 그게 우리나라 문화가 좀 그렇잖아요. 술 문화라는 게. 또 그렇고 또 술이라는 게 들어가다 보면 음란한 생각을 하게 되고, 그럼 그렇게 몸이 이끄는 대로 또 그런 감정이 이끄는 대로 또 행동을 하게 되고, 그러다 보면 죄 가운데 빠져 있게 돼요. 드러나지 않는 죄는 없어요. 다 죄는 드러나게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지금은 사실 정말 뭐 젠더 감수성 뭐 이런 것들이 막 지금 뭐 너무 판을 치고 여성 존중을 해줘야 된다, 여성 거의 우위에 지금 상황이 되는 이 상황에서 우리 아들들한테도 교육을 정말 너희가 조심해라, 너희가 죄를 피해라, 너희가 죄 근처에도 가지 말아라. 정말 결혼할 사람하고 예쁘게 더 예쁘게 정말 너희가 사귀어서 나중에 결혼해서 그 성관계를 누리는 그런 교육을 제가 엄마로서 하고 있어요. 그게 맞지 않을까요? 그리고 엄마가 먼저 그런 죄에서 피하고, 그리고 크리스천으로서 또 제가 이제 어쨌든 아이들을 키우는 입장에서 내가 아이들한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얘기하면 제가 그걸 모범을 보여야 되잖아요. 그전엔 어떻게 살았던 제가 죄 가운데서 나와 있을 때, 지금부터는 아이들과 내가 교육을 할 때 부모가 먼저 솔선수범을 보이고 모범을 보일 때 아이들이 그걸 따라하는 거잖아요. 아이들은 부모의 뒷모습을 보고 자란다고 하잖아요. 정말 엄마들이 이제는 더 아이들을 정말 잘 교육하셔야 돼요. 왜냐면 너무나 학교에서 그런 성교육 또 뭐 젠더 교육 해가지고 너무 이상한 세뇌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이상한 세뇌가 들어가요. 근데 저희 아들은 그런 교육들을 제가 예전부터 이제 이런저런 얘기들 하고 또 동성애 반대 집회도 몇 번 같이 갔었어요. 그래서 그 사람들을 또 보고 왜 이런 것에 끼지 않아야 되는지, 이런 게 어떤 영향력을 너의 미래에 미치게 되는지를 같이 토론하고 이야기 많이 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 아들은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그 도덕 선생님께 잘못됐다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용기가 생긴 거죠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우리 더 부모님들 화이팅 하시고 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네, 감사드립니다.